돈이 디지털 화폐로 바뀐다는 사실 알고 계셨습니까? 요즘 뉴스에서 씨비디씨라는 말을 종종 들어보셨을 겁니다. 씨비디씨라는 게 도대체 뭐냐? 쉽게 말하면 나라에서 직접 만든 디지털 돈이라는 뜻입니다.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라는 뜻이죠. 지금까지 돈은 지폐나 동전이었는데 이걸 스마트폰에서 바로 쓸 수 있게 만든 게 씨비디씨라고 합니다. 은행 앱이나 정부에서 만든 전자지갑에 돈을 충전하면 실물 돈 없이도 쓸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. 그럼 신용카드랑 같은 거 아니냐라고 말씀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, 신용카드는 은행을 거쳐서 결제가 되지만 씨비디씨는 중앙은행에서 바로 돈을 주고받아 은행 계좌 없이도 쓸 수 있어서 누구나 이용이 가능합니다. 카드가 없어도 된다는 거죠. 한국도 이미 실행하고 있는 곳이 있다고 하는데요. 조만간 우리가 직접 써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종이돈, 동전, 신용카드가 없어진 휴대폰만 들고 다니는 세상이라 괜찮을까요?